22개월 동안 문재인 정부의 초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직을 마친 도종환 의원이 국회로 복귀했습니다. 도종환 의원은 정부에서 일한 큰 경험을 지역 발전을 위한 밑거름으로 쓰겠다며 내년 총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. 신미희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.
하셨는데요. 장관직을 수행하시면서 느끼신 소회 같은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결정의 주체, 책임의 주체, 집행의 주체에 대한 경험을 한 것은 굉장히 아주 중요한 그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평창 동계올림픽을 7개월 앞두고 장관을 맡았는데요. 다들 올림픽은 실패할 거라고 했어요. 그 올림픽을 성공시켰거든요. 특히 평화올림픽으로 치러냄으로 해서 남북이 전쟁의 위험에서 벗어나서 평화 공존의 길을 텄다는 것, 민족의 운명을 바르게 바꾸는 일에 크게 기여했다는 것,
블랙리스트 문제가 또 재발할 가능성은 없을까요?
저는 없다고 보고요. 지금 이 과정을 거치면서 이런 부당한 지시를 한 사람들은 사법 처리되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, 그리고 지시를 이행한 사람들까지도 전부 다 중징계 또는 경징계, 징계를 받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시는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. 국립현대미술관에 있는 작품을 청주로 이관한다는데 허접한 것만 내려올 거죠? 이 질문을 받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우리 스스로 우리를 너무 낮춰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최고의 작품을 내려보내게 할 겁니다. 믿지를 않는 거예요. 또 충청권 4개 시도지사님들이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유치했으면 좋겠다고 하셨을 때 이왕이면 조금 급을 높여서 아시안 게임을 유치하면 어떻겠습니까? 라고 제안을 드렸어요. 자부심을 갖고 일하자, 자신감을 갖고 일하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인재를 키워야 된다. 이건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. 한 개의 명문고 나머지 이류고 이런 형태는 절대 안 되는 거죠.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나머지 당이 합의한 안이 있습니다. 그 안이 저는 뭐 좋은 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비례대표가 늘어나는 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글 쓰던 사람을 국회를 보내서 정치적 역할을 해라. 그다음에 나란 일에 일정 정도 책임을 지고 할 수 있는 일 또 펼칠 수 있는 역량을 펼쳐봐라라고 보내주시고 밀어주신 거에 대한 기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지역을 좀 이렇게 제대로 챙기지 못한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문체부 장관을 하면서 쌓은 그런 역량과 네트워크를 지역 발전을 위해서 쓰겠다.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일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